현재 30세가 된 여자 회사원입니다. 4살 차이, 자영업하는 연상의 남자와 7년 동안 장거리 연애를 했고 이제 결혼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남자친구는 술자리가 잦은 편은 아니지만 술을 좋아하기에 집에서도 자주 술을 먹는 편입니다. 반대로 저는 술을 입에도 대지 못하는 알코올 쓰레기입니다. 서두는 얘기까지 하고 남자친구와는 만나는 동안 큰 싸움 없이 잘 지내왔습니다. 격주로 만나거나 때때로 시간 활용이 자유로운 남친은 제 가족들과 우리 집에서 종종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술자리가 있으면 꼭 먼저 이야기를 하고 술자리에 나갑니다. 하지만 술자리에 나가면 그때부터 집에 가는 택시나 대리기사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연락이 두절되는 편입니다. 사실 이 같은 문제로 늘 싸우곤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한 룰이 술자리에서 자리 이동 시에만 전화나 카톡 해주고 평소처럼 집에 들어가는 길에 전화하기. 근데 사실 이마저도 잘 지켜지지 않아 다투곤 했습니다. 한 번은 아침 7시가 되도록 연락이 안 와서 폭풍 전화를 하면서 잠 한숨도 못 자고 출근한 적도 있고요. 이날 남자친구는 친구와 모텔에서 잔 것으로 확인이 되었었죠. 제 고민은 남자친구가 술자리 갖는 것에 대해 불만은 전혀 없으나 중간중간 연락이 안 오는 게 불안합니다. 장거리 연애여서 사실상 저희는 연락이 두절되면 헤어지는 것과 다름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술자리 갖는 것은 오케이, 근데 연락 두절은 안 돼. 자리 이동 시마다 전화나 카톡으로 연락 주기. 제가 정한 이 룰이 병신 같은 짓이고 연락받을 때까지 전화하는 제가 너무한 건가요? 남자친구가 연락이 두절되면 우선 기다립니다. 그러다가 12시 혹은 새벽 1시가 넘어가면 그때부터 전화를 한 통씩 하다가 집에 들어가는 시간이 보통 12시에서 2시 사이기 때문에 이때부터 전화를 안 받으면 받을 때까지 전화합니다. 그럼 받냐고요? 아니요. 진짜 택시 탈 때만 전화 통화가 되고 그 다음부터는 감감무소식입니다. 노래방 도우미 같은 거로 문제를 일으킨 전적이 있긴 합니다. 선배님들의 따끔한 조언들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 많은 조언 부탁드립니다.